네, 안녕하세요, 점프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좀 드릴 말씀은 제가 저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. 이제 명중보다는 공격력을 좀 중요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이렇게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일단 보통의 많은 유저들이 어, 상위 사냥터에서 수동으로 컨트롤하는 시간보다 이제 내 레벨대에 맞는 사냥터에서 어시스트 모드로 장시간을 사냥하게 돌리게 되시는데, 그때 추가적으로 먹는 경험치가 확연하게 다르다고 그때 설명만 좀 도와드렸는데, 지금 이제 수치로도 좀 확실하게 이게 표기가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사십오 렙째 아이템 중에 명중이랑 공격력 아이템 중에 장단점을 살펴보면, 일단 명중은 상위 사냥터로 갈 때 퀘스트 할 때는 물론 좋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과금러들이 방어력이 어느 정도 높으셔서 상위 사냥터에서 어느 정도 사냥이 가능하다. 그리고 거기서 이제 명중까지 최대한 끌어올려서 몬스터들을 한 마리 한 마리 수동으로 잡는 경우에는 이 명중을 좀 최대로 끌어올리는 걸 추천드리기는 해요. 하지만 저를 포함한 이제 대부분의 유저들은 명중을 그렇게 올리기도 힘들 뿐더러 수동으로 한 시간씩 사냥하는 게 큰 부담이에요. 뭐 체력적으로도 부담이고 그렇게 장시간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시간도 요즘 힘들고요. 그래서 예전 영상에도 저는 공격력을 올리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. 뭐 공격력을 일단은 최대한 올려주게 되면 당연한 말씀이지만 같은 시간을 사냥해도 추가적으로 경험치 먹는 게 엄청 이제 차이가 나고요. 그리고 지금 스-, 환영검사 스킬을 보면 스킬 쿨이 가장 짧은 시간 십자배기 스킬을 보면 하단에 근거리 공격력에 의해 위력이 증가합니다 라는 옵션이 붙어 있어요. 이런 것처럼 자기 클래스에도 이런 식으로 옵션이 붙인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추가 피해 옵션보다는 이 공격력 옵션이 저는 그래도 상위 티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장비 같은데 옵션을 붙일 때 공격력을 일 티어라고 좀 생각해 주시고요. 추가 피해는 그 뒤에 따라오는 보조적인 옵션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러한 공격력 옵션이 사냥을 할 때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, 형상을 보시면 이렇게 현자의 건의, 일반 몬스터 피해 십일이 붙어있죠. 그리고 타라피의 기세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냥 스킬 명중 팔 일만 붙어있습니다. 단순히 이게 몬스터 피해 십일이지만 이게 한 시간당 경험치 먹는 걸 비교해보자면 어시스트 모드를 좀 살펴볼게요. 자, 보시면 플레이 시간 아홉 시간 사냥할 동안 획득 경험치가 시간당 경험치가 이백칠십팔만을 먹었습니다. 좀 전에 보여드린 이 현자의 건의를 착용했을 때예요. 몬스터 피해 십일이. 타라프의 기세를 착용했을 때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타라프의 기세를 꼈을 때는 시간당 경험치를 같은 곳에서 사냥했을 때 이백오십사만을 먹었습니다. 한 시간당 이십만 정도의 차이를 보여요. 몬스터 피해 십일 차이가. 그 정도의 공격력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좀 알 수 있겠죠. 한 시간당 이십만이면은 열 시간이면 이백만입니다. 그래서 사십오 렙째 아이템을 좀 착용을 하실 때 내가 만약에 난 과금러고 상위 사냥터에서 수동 사냥이 가능하다 이러신 분들은 명중 관련해서 좀 땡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아니면 난 대부분의 유저와 같은 장시간 자살을 돌리는 유저다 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명중에 몰빵하시는 것보다는 공격력과 방어력을 둘 다 챙겨서 최대한 같은 시간에 사냥하더라도 많은 경험치를 획득하는 게 중요합니다. 거기에 이어서 이제 아이템 옵션 관련해서도 추가 피해보다는 공격력을 올려주시는 게 스킬 데미지 증가까지 위력을 스킬 데미지 위력까지 증가를 많이 시켜주기 때문에 공격력 다시 한번 추천드렸고요. 자, 이러한 공격들은 뭐 어디에서 올리는지는 뭐 기억회복 당연히 아실 거고 아퀴에서도 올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어려워하시는 컨텐츠인데 추종자 컨텐츠에서도 올릴 수 있습니다. 추종자 효과를 보시게 되면 자기에 맞는 공격력이 올라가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. 추종자 효과를 볼 때 저는 이제 근거리니까 근거리로 좀 예를 들어 드릴게요. 근거리 이렇게 컬렉션이 있습니다. 뭐 추종자 레벨을 몇 획득했을 때 공격력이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여기서 추종자를 한번 눌러주시면 오른쪽 상단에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이렇게 레벨을 올리시면 공격력까지 또 추가로 올라갑니다. 이렇게 추종자 컬렉까지 확인하셔서 공격력을 더 땡겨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옵션에서 공격력 올릴 수 있는 것은 무기에서 공격력 올릴 수 있고요. 그리고 팔찌 희귀 옵션 이상에서 공격력 옵션을 붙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화 무기와 그리고 추가적으로 망토에서도 희귀 옵션을 붙이면 공격력 옵션을 올릴 수 있어요. 이어서 사냥터 추천까지 좀 해드리자면 저도 지금 공격력을 좀 더 올리고 싶어서 바리족 벌판에서 사냥을 하고 있는데, 여기서 우리가 잡아야 될 몬스터는 정예 바리족 장어, 지느러미 손목 보호대가 있고요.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가 오르죠. 그리고 정예 바리족 아귀는 지느러미 각반 파편에서 공격력을 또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귀는 피브이피를 하시는 분이라면 여기에 피브이피 피해까지 또 챙길 수 있으니까 아주 좋은 사냥터라고 생각이 되네요. 사냥터 추천해서 끝이 아니라 꿀자리까지 좀 설명 도와드려야겠죠. 지금 제가 사냥하는 곳은 여기 정예 바리족 아귀, 지느러미 각반이 나오는 곳이고요. 벌판 기준에서 세 시 쪽 끝부분 이렇게 제단 있는 모양 있는 데서 정예 몬스터 두 마리랑 성난 몬스터 한 마리 이렇게 뜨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지느러미 손보호대 위치는 바리족 벌판 기준에서 한 시 방향 끝부분 이쪽에서 와주시면 여기 성난 몬스터 하나와 정예 몬스터 세 마리가 있으니까 여기도 아주 좋은 사냥터죠. 지금 이렇게 오늘도 득템을 하시려는 분이 사냥을 하고 계신데 여기 아주 강추드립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공격력 관련해서 좀 열변을 토해봤는데요. 여러분들도 아이템 파밍 잘하시고 경험치 많이 올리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니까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서 후원코드 입력 바로 하실 수 있고 쿠폰 신청까지 해줄 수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요. 댓글에도 한 번씩 남겨놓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